대학원을 나온 서미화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대통령 선거는 그냥 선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 나주 시민들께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내란을 종식시키고자 하는 열망으로 사전투표 현장에 무려 오십팔 퍼센트 시민들이 나오셔서 투표해 주셨습니다.
얼른 지나가죠. 건파이가
정말 감사드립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이제 남은 우리 나주 시민 여러분들은 오, 아직도 사십이 퍼센트가 남아 계십니다. 본투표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나오셔서 누구를 꼭 대통령 만들어야 될까요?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맞습니다. 저는 십이월 삼일 윤석열의 반헌법적 비상계엄 때 우리 신정훈 의원께서는 제일 먼저 가서 불을 켜고, 저는 국회 담을 넘어가서 계엄 해제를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했습니다.
박수!
이준석은 시끄라 임마 하고 담도 안 넘어왔는데 저는 시각장애인인데 이 미터가 넘는 정문을 넘었습니다.
미당머리 없는 자. 박수 훌륭하십니다.
저는 윤석열이 비상계엄할 것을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삼 년 동안 하는 짓이
아저씨.
국민을 위한 것은 한 개도 없고 김건희와 자기 대통령 놀이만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맞죠?
예.
윤석열이 잘한 것이 뭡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개하고만 같이 논 것뿐.
하나도 없지. 근데 한 세 개 있어요.
마누라.
술 잘 먹고 거짓말 잘하고 지 맘에 안 들면 성질 겁나게 내불고.
꼴에 꼴값 없나?
네, 이런 자가 대통령을 하니까 삼 년 동안 온 나라가 다 망가뜨려졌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자를 대통령으로 내세운 당이 무슨 당입니까? 국힘당이죠.
빨갱이, 빨갱이.
어떤 시민들은 국짐당이라고 하대요. 국짐당. 또 광주시 갔더니 어떤 어머니가 국짐당도 아깝다고 국민의 암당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 당이 비상계엄을 해놓고도 제대로 된 사과 한마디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김문수, 윤석열 아바타 김문수를 대통령 후보로 내세우고 찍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국민의힘당 처절하게 심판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옳습니다.
그 심판이 바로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킬 후보, 검증된 유능한 후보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에게 투표해 주시는 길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네, 감사합니다. 거짓말을 윤석열만 잘한 줄을 알면 안 됩니다. 오늘 신정훈 행안위 위원장님께서 서울로 올라간 이유가 어제 뉴스타파에서 나온 보도 보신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셨어요? 세상에 오월 팔일부터 뭡니까? 뭔 스쿨? 이박스쿨에서 댓글 부대 돌봄 무슨 교육한다고 모아가지고 종로에 있는 빌딩에서 가짜 댓글을 다 달고 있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님의 백이십 원 커피, 그것이 우리 계곡 정리하면서 우리 상인들에게 지원해주고 더 잘 살 수 있는 사업 해보라고 한 말이었는데 백이십 원 커피 경제 일도 모르는 후보라고 댓글을 달았던 그것이 바로 리박스쿨에서 달았던 댓글이라고 어제 보도가 됐습니다.
환장할 일입니다. 천불입니다. 천불.
진짜 천불나부입니다. 그리고 그 댓글 부대가 수백 명, 나온 보도로는 이천사백 명이라고 하던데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조사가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시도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정신들 똑바로 차리시오.
지금 여러분들이 사전투표하고 옷 풀었다고 이날만 기다렸다고 하신 우리 나주 시민들이 너무 감사한데 주변에 아직 투표 안 하신 분이 열 명 중에 네 명이 계세요. 사 점 이 명이면 다섯 명으로 쳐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다섯 명이 계십니다. 꼭 찾아서 기호 일 번 이재명에게 투표해달라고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주 시민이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다 투표해서 구십 퍼센트 누구를 찍어야 되겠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제가 이 선거 기간 동안 십칠 개 광역시도를 다 다녔습니다. 경상북도 안동, 경상남도 창원, 울산, 부산, 강원도, 어제는 경기도, 세종, 충청북도, 대전까지 다녀왔습니다. 그랬더니 저를 보고 어떤 분들이 후보냐고 물어봅니다.
종이나 뭐더냐 교육 안 시키고.
후보, 후보, 후보같이 뛰어다닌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다 후보입니다. 내란을 종식시킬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대통령 후보 기호 일 번 이재명을 지원하는 후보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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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남은 날이 이제 오늘하고 내일입니다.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후보라는 심정으로 기호 일 번 이재명을 위해 투표해달라고 나주 시민들께 함께 호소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겠습니다. 진짜 하면 대한민국 해주시고, 지금은 하면 이재명을 이재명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대한민국! 좀 야간디.
아, 똑바로 좀 하시오.
이래갖고 우리 신정훈 의원님 면이 살겠습니까?
당연한 말씀입니다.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신정훈 의원님이 얼마나 나주 자랑을 하고 지금 그러고 계십니다. 자, 다시 이 소리가 아직 투표를 안 한 나주 시민들 귀에 다 들리게 크게 함성을 좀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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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